안녕하세요. 비자뉴스 TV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네팔 국적 여성 F-15 방문 소지자 출국 없이 결혼비자 F-6 자격 변경 가능한가? 결론. 네팔로 귀국 없이 한국 내에서 F-6 비자 변경 가능합니다. 네. 현재 의뢰인 네팔 국적 여성은 네팔로 돌아가지 않고 한국 내에서 F-15 비자에서 F-6 결혼이민 비자로 체류자격 변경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능한 이유, 합법적인 장기체류 자격. F-15 방문동거 비자는 단기 방문 비자가 아닌 합법적인 장기체류 자격입니다. 원칙적으로 합법적인 장기체류 자격을 가진 외국인이 혼인신고 등 F-6 비자 요건을 갖춘 경우 국내에서 체류자격 변경을 허가해 주는 경향이 많습니다. 인도적 사유, 임신, 출산 등 명백한 인도적 사유가 없더라도 이미 한국인과 법적으로 혼인한 상태이고 다른 모든 요건을 충족한다면 체류자격 변경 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F-6 비자 변경 신청 절차 및 필수 서류 안내. F-6 비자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아래의 서류들을 준비하여 한국인 배우자의 주소지 관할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 체류 자격 변경 허가 신청을 해야 합니다. 1. 신청 장소. 한국인 배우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관할하는 출입국 외국인 관서입니다. 2. 공통 및 네팔인 아내 측 준비 서류, 통합신청서, 이는 출입국 서식입니다. 여권, 원본 및 사본, 외국인 등록증 원본 및 사본, F-15 체류 시 발급받은 것입니다. 표준 국역 사진, 네팔 정부 발행 혼인관계 증명서, 네팔에서도 혼인신고가 되었음을 증명하는 서류, 이는 한국어나 영어로 번역 공증하고 네팔 외교부의 영사 인정, 그리고 주 네팔 한국 대사관 영사 확인이 필요한 서류입니다. 범죄경력 증명서, 네팔 정부가 발행한 범죄경력 증명서입니다. 이것도 한국어나 영어로 번역 공증, 네팔 외교부 영사 인정, 주 네팔 한국 대사관 영사 확인이 필요한 서류입니다. 결핵검진 확인서, 지정된 병원에서 발급받으며 최근 6개월 이내의 것이어야 합니다. 한국인 남편 측 준비 서류, 신원보증서, 보증기간은 입국일로부터 4년으로 작성합니다. 외국인 배우자 초청장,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고 교제했는지, 혼인에 이르게 된 경위 등을 상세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교제 사실 입증 자료와 내용이 일치해야 합니다. 기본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는 3개월 이내 발급된 상세 증명서이어야 합니다. 주민등록 등본 3개월 이내 발급분이어야 합니다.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 이수증, 아직 이수하지 않았다면 반드시 이수해야 합니다. 소득요건 입증 서류, 가장 중요한 서류입니다. 2024년 기준 2인 가구 소득요건은 연 2359만 8,948원 이상입니다. 국세청 발행 소득금액 증명원이 가장 확실한 서류입니다. 근로자인 경우 원천, 징수영수증, 재직증명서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부족할 경우 가족의 소득 합산이나 재산, 즉 예금, 보험, 증권, 부동산 등을 통한 소득 환산 등 다른 방법도 있으나 소득금액 증명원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거요건 입증 서류, 본인 또는 직계가족 명의의 부동산 등기부 등본 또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이 필요합니다. 4. 두 사람의 혼인의 진정성 입증 서류, 매우 중요한 서류입니다. 의사소통 요건 입증 서류, 외국인 배우자 기준으로 한국어 능력시험, 즉 토픽 1급 이상 성적표, 세종학당 등 지정교육기관 이수증, 과거 한국에서 1년 이상 합법적으로 연속 체류한 기록, F-1-5 비자로 1년 이상 체류했다면 이 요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한국인 배우자 기준으로는 배우자의 모국어 네팔어 구사 능력을 입증하는 서류입니다. 교제 경위 및 사실 입증 자료, 함께 찍은 연애 시절 사진, 이것은 시간 순서대로 정리하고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도 포함합니다. SNS, 메신저 대화 내용 캡처하고 통화 기록 등도 준비합니다. 주의사항 및 추가 팁. 1. 관할 출입국 사전 문의하기. 제출 서류는 개인의 상황과 관할 출입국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방문 예약 후 방문 전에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국번 없이 1345에 전화하거나 출입국 전문 행정사에게 필요한 서류 목록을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2. 혼인의 진정성. 심사관은 서류를 통해 두 사람의 혼인이 위장 결혼이 아닌지 판단합니다. 특히 외국인 배우자 초청장을 진솔하고 상세하게 작성하고 이를 뒷받침하는 교제 사진이나 메시지 기록을 충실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체류기간 준수.
현재 소지한 F-1-5 비자의 체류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반드시 체류자격 변경 신청을 완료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면 의뢰인은 현재 상황에서 모든 F-6 비자 발급 요건, 혼인신고, 소득요건, 주거요건, 의사소통 요건, 혼인의 진정성 등을 충족한다면 네팔에 다녀올 필요 없이 한국 내에서 F-6 비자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위에 안내된 서류를 꼼꼼히 준비하여 관할 출입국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Dream shall come true. 비자뉴스 TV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감사합니다.